안녕하세요, 수아아빠입니다. 어, 와이프랑 털게 한 두세 마리 쪄먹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털게는 꽃게하고 똑같아요. 보여드릴게요.
뭐 하십니까?
자, 음, 우리 먹으려고. 자, 이렇게, 음, 이렇게 순놈, 암놈 하나 보여드려야 될까, 이거.
순놈이네.
다 순놈만 있네.
내가 맛있는 암놈은 손님한테 다 드렸지.
잠깐만, 암놈 한 마리 있다. 아까 내가 봤다. 내 먹으려고.
내가 맛있는 순놈, 아, 순놈 남겨놓고 맛있는 암놈은 손님 다 드렸다니까.
야, 내 먹을 것도 좀 남겨놔야 될까. 어이, 어디 갔지?
내가 다 드렸다고.
아니다, 있다. 아, 여기 있다. 어. 이건 암놈. 아까랑 비교되죠? 보시면, 자, 털게는, 어, 여기 요 하얀 거 보이죠? 하얀 거. 하얀 거. 암놈의 이 밑, 밑에 배에 보면 이렇게 하얀, 이, 뭐지? 꼭 뭐야? 밥풀떼기 같은 게 하나 있어요. 밥풀떼기.
다 불떼기.
예. 이게 원래 여기 하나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있는데, 양쪽으로 있거든요.
<laughs>
근데 잘 보세요. 확대, 확대. 아니, 그거 말고 그거. 어. 이 보시면 구멍 보이죠? 구멍. 여기, 여기. 저 구멍 보이죠? 이 하얀 게 이게 이렇게 막, 막아버리면, 어, 이 하얀 이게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하얀 게 없는 거는 산란을 아직, 어, 수정을 안 했다는 뜻이고, 이 하얀 게 이렇게 양쪽에 막혀 있으면 그거는, 어, 이게 뭐 정자라 해야 되나? 순놈의 그, 그걸 받아들여 갖고 이제 나는 더 이상, 어, 수정을 했으니까 못 받아들인다 해서 구멍을 막는 거예요. 구멍을.
근데 왜 한쪽은 들려있어?
왜 지금 어디 떨어졌나 봐, 이게. 원래 양쪽 다 양쪽에 동시에 있거든. 동시에 있는데 떨어졌나 봐. 이봐, 이렇게 없잖아.
어, 얘는, 얘는 아직 알을 안 받았네.
이게 요, 어, 여기는 아직, 어, 아직 여기 전혀.
전혀.
음, 이건 전혀고,
썩지 마, 큰 거랑.
이것도 전혀. 전혀. 어? 괜찮다. 아, 여기다. 아줌마. 자, 이렇게 양쪽이 막힙니다. 이게 막힌 거를, 뭐, 막힌 거 안 막힌 거 맛은 그렇게 차이가 없는데, 이게 막혔을 때 조금 더 내장이, 내장이 더 맛있어. 왜냐면, 어, 수정을 한 알이니까 내장이 더 맛있어. 이렇게.
그 털게가 염 어, 건들지 마봐. 털게가 살이 좋냐 안 좋냐 그거는 어, 자 보시면 그냥 아무 다리나 하나, 하나만 다리 하나를 이렇게 만져보세요. 다리 하나를. 그러면 돌덩이 같이 딱딱하면 무조건 살찐 거예요. 안에 살이 있다 없다 그런 거는 구별을 못하니까 그냥 다리 털게 들어서 뒷다리나 앞, 옆다리 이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굵은 쪽을 만져보면 물렁물렁 아주 진짜 껍데기가 얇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물렁물렁하면 그건 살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만져봐.
단, 좀 탄탄한 느낌이 든다 싶으면은 살이 많은 거예요.
만져봐. 어. 음.
저는 그런 것만 골라드리거든요. 우와, 꽝꽝하네.
단단하지? 어, 어. 그러면 살이 엄청 찼다는 거거든. 그래갖고 우리가 먹을 거를 거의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다 살이 좋아요. 먹자. 오늘 좋은 거 먹고 니 뭐 먹을 거라며 합병에 좋다며.
그래.
누가 그래갖고 합, 털게가 합병에 좋다더라고요. 어, 내가 지금 합병이 좀, 음, 그렇나.
한의사가, 한의사가 그랬어. 저번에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나와서서 한의사가 이 털게가 화병에 좋다 하더라고.
음, 내가 니 때문에 합병이 났으니까 좀 물어야 되겠네.
여자들이 화병 걸린 데라 좋다고.
아, 그렇구나. 난 또 내가 요즘 합병이라서 니 때문에. 줘봐. 저거 줘봐. 아니야. <laughs> 미안해. 와, 힘 봐라, 힘. 와, 힘. 장난 아니다, 맞지? 안 나가겠지? 두 마리, 순놈 두 마리에 암놈 한 마리 먹자, 우리. 어? 오, 이거. 남놈. 순놈 하나 더. 자.
이 너무 작아. 큰 놈, 엄청 큰 놈 두 마리 먹자.
아니야.
엄청 큰 놈.
엄청 큰 놈은 손님 주고.
아니야, 아까 전에 엄청 큰 놈 있었는데 손님한테 드렸다고.
아니, 그냥 이 정도면 돼.
아, 세 마리나 필요 없어.
세 마리만 먹자. 자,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필요 없는데.
털게 손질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보세요. 일단은 물릴 수가 있으니까, 어, 붙었다, 붙었어. <laughs> 물릴 수가 있으니까, 자, 가위 있죠, 가위. 이거 보면 입이에요, 입. 털게. 여기를 그냥, 그냥 물 떨어진 거 보이죠? 이거 다 빼야 돼요. 자, 이래야지 이런 털게가 죽으면서 물을 쏟아냅니다. 이 소, 안에 있는 그 바닷물을 뱉어내야지 얘들이 안 짜요. 간단하죠? 음. 입을 왜 무냐? 마지막 남은 짠물도 좀 빼야 돼서 뭐 그렇게 막 담가 놓을 필요는 없는데, 털게가 음, 보시면 아주 깨끗해요. 깨끗해. 그렇게 씻을 필요도 사실 없어요. 그냥 흐르는 물에 집에 있는 이 같은 솔 같은 걸로 이 부분은 그냥 잘라버리고, 먹는 이 등껍질 이렇게 씻어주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좀 항문이기 때문에 음, 이렇게 뜯어버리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손질이 끝났습니다. 찌면 아주 주황빛이 나면서 아주 이쁘게 집니다. 쪄보겠습니다. 찌는 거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로 찌면 됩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찌겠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오, 야, 엄청 냄새 좋다. 자, 접시 담아보 먹자. 오,
우와, 이것 보세요.
살 많나?
대박. 방금 부숴뜨렸는데 속이 꽉 찼어요.
보여줄까, 이거?
이런 거를 드실 수 있습니다.
오, 아, 확실히 장냄새 봐. 어?
털게를 샀는데 속이 텅텅 비어서 열받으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우리 거를 안 사서 그래요.
우리 걸 안 사서 그래.
응.
<laughs> 야, 가위.
이거 보세요, 이거. 이런 거를 드셔야지. 텅텅 빈 거 드셔가지고 되겠습니까?
보여줄까? 살. 와, 수율 백 퍼센트인데? 이거 봐. 오. 역시 먹어봐. 내가 잘라줄게. 어?
저 개킬러거든요.
응. 응. 자. 자. 그거 먹지 말고 이거 먹으라고요, 살.
한번 보세요. 뭐 대게도 아니고 다리를 하나 뽀사뜨렸는데 다리에 빈틈없이 살이 다 찼어요.
보자. 털게가 이 정도면 엄청 찬 건데.
우와.
자, 먹어봐.
그러니까 우리 손님들 집에 가가지고 얼마나 감탄하면서 드실지.
오늘도 많이 보냈는데. 됐고.
그래, 전부 다 사면은 다 이런 게 아니라니깐요.
먹어봐. 어때?
어.
뭐야 이거? 뭘 이런 고소한 맛이 나나? 음.
와.
잘 봐.
<laughs>
피로가 싹 풀리나?
음.
화병이 가라앉나? <laughs> 어?
이거 먹는다고 화병이 가라앉는 게 아니고 한의사가 여기에 있는 영양소가 화병을 가라앉게 한대.
음. 음. 우와, 다리 봐. 말이 되나, 이거? 음, 카메라 여기 있지? 음.
그때 텔레비전에서 어떤 한의사가 그랬어.
살 봐. 와, 다리살. 끝난다.
와, 이거 보세요. 꽉 들어찬 거. 오, 보이십니까? 이거.
와, 장난 아닌데?
오, 이거를. 음. <laughs>
털게 먹다 욕 많이 하거든. 응?
우리 그냥 대충 갖고 왔거든요. 대충 갖고 왔는데 이 정도면 고르면 어느 정도란 말이야. 딴 데는 선별을 안 해요. 그냥 막 주워 담거든요. 근데 우리는 다 선별해서 보내드리니까 하나는 없을 리가 없네.
딴 데 비하하지 마.
응?
자, 응.
왜 비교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나만 똑바로 하면 되는 거야.
음,
맞지?
알았어. 보세요. 우와.
장난 아니다.
숟가락 좀 갖다 줄래?
응.
근데 이거 왜 버려? 이 맛있는 장을. 이거 왜 버려?
안 벌었어. 흘렸어. 털게는 꽃게보다 부드럽거든. 뼈까지, 이 껍데기까지 다 먹는 사람도 있어.
장난 아니다. 암놈 줘볼까? 암놈? 암놈은 안 열어봤네. 응? 이 암놈장 먹으면 끝내줄 텐데. 와, 이 뭐야?
오! 알 됐다. 조그만 알 있네.
와, 그래, 이게 알아, 이거.
호호호호호호.
어, 뭐 흘렸다.
와, 이것이 진정한 털게장이죠. 아, 너무 맛있다. 밥 없어?
응?
밥 있어. 밥, 밥그릇에 밥 좀 떠줄래요? 이럴 때 시켜 먹어야지. 언제 시켜 먹겠어. <laughs>
숟가락이 없어. 응?
숟가락이 없어?
응.
너무, 너무 많이 뜨지 마.
자.
Thank you.
난 밥은 안 먹네.
아, 이렇게 비벼서.
잠깐만. 어? 응. 야, 자, 줘라, 한 숟가락. 응?
이거 안 돼. 아, 그렇게 손가락으로 누르면 어떡해.
알라고, 알아. 아, 이거 장갑 꼈는데 뭐. 보여줘. Oh my god이다. 자, 보여줄게. 잠깐만. 응? 잠깐 내려봐. 밑으로. 됐다. 보였어. 와. 끝낸다. 어, 됐다. 먹어. <laughs> 이 완전 개킬러 아이가. 왜 말을 안 하노? 응? 맛이 어떻다 이러면 표현을 해줘야지. 알지.
궁금하면 먹어보세요.
<laughs>
<laughs>
놀리네. 와.
응, 자. 다리살 한번 먹어봐. 진짜 맛있어. 어?
응?
다리에 이만큼 살이 나온다. 이봐. 집게 다리. 자, 숟가락.
아, 이거는 진짜 맛도 아니다, 진짜.
맛있지?
이게 갑입니다. 암깨, 뱃살, 배, 뱃속, 암깨의 뱃속.
함께장. 응.
저, 제가 선별할 때 암깨를 음. 되게 많이 챙겨드렸거든요. 그리고 남은 게 쑥게, 거의 쑥게예요.
쑥게가,
아마 주문하신 분들 이런 거를 시켜야 되는지 이제 아시겠죠? 제대로 된 선별된 것만 보내드립니다. <laughs> 그치?
응.
아무거나 안 보내요. 내가 맛없으면 다른 사람도 맛이 없을 건데.
우리는 근데 백 퍼센트 살려보내자.
음. 내가 맛없으면 다른 사람도 맛이 없을 건데. 씨, 먹고 열받을 일이 있어요? 돈도 한두 푼도 아니고 비싼.
응.
음.
털게는 근데 꽃게는 살이 없으면 아예 없고 이러지 않잖아. 털게는 살이 없으면 아예 없어.
보십니까? 보이십니까 여기?
야,
빈 공간이 없지요? 빈 공간. 이 공간에서 이만큼 나와요, 이만큼.
짜면 나온다. 짜면 나온다, 이거. 이봐. 와, 무슨 젤리 짜듯이 나온다. 많이 먹어.
선피디님 게 좋아하시지 않나?
옛날 우리, 우리 털게 먹어갖고 난리 났다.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작년에.
음. 그렇지. 이랬지? <laughs> 기억난다.
근데, 응?
음.
털게를
음.
인터넷 판매를 내가 제일 처음 했거든.
음.
아무도 안 했어. 어?
음.
인터넷 판매 초창기에 내가 털게를 했거든. 응? 지금은 털게 판매, 인터넷 판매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아냐?
내가 설 자리가 없다 이제.
혈자리가 없으면 다른 거.
근데 털게를 내가 그만큼 오래 했잖아. 그러니까 살리는 방법도 틀리고, 응?
우리는 그것도 했잖아. 꽃새우, 독도새우.
그거는 뭐 강원도 쪽에 하는 건데 그거 말고, 응. 이 살리는 방법을, 응?
꽃새우, 독도새우를 그렇게 잘라서 보내는 사람이 잘 없어요.
여기, 여긴 독도새우 안 나잖아. 털게 얘기할 때 털게 얘기만 해.
야,
이제 안 파는데 뭐. 우리 안 팔 건데 뭐 이제 독도새우는.
꽃새우 안 팔 거예요?
응. 살리기 너무 힘들어. 근데
우리 잘 살려갔잖아.
이제 시작하신 분들은 어?
음.
몰라 잘. 와, 이 살 봐. 요 안에서 나온 살이야. 거의 거의 똑같다 살하고.
싱크로율 백 퍼센트네.
한 팔십 퍼센트 나온다. 맞지?
음?
맛있지?
오, 난 이게 더 맛있어. 먹어도 되나 이거?
음.
안 되나?
그 대 아가미 같은 건데 먹지 마.
왜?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라고. 나 어릴 때 이런 거 되게 많이 먹었는데.
그걸 왜 먹어? 그 털게를 이제 너나 할 것이 다 하니까, 응? 내가 쓸 자리가 없다. 그래도
독도새우가 없으면 우리 이제 다른 거 하면 되잖아.
그래도 큰 거는 그게 근데 큰 거는 내가 제일 싸게 팔아.
치고 빠지는 거야. 응.
딴 사람 대충 봉지에 담아주거든. 어? 얼음 넣고. 이 털게는 비싸기 때문에 정성이 엄청 들어가야 돼. 털게 포장하는 거. 그냥 포장해갖고 안 돼. 우리가 산소 포장해야 돼. 산소 포장 안 해주는데 난 그런 사람들은 조금 더 털게를 신경 써서 보냈으면 좋겠다. 어차피 내가 나한테 들어오는 털게는 다 팔려. 어? 인터넷으로. 없어서 못 팔지. 어? 그거 해서 가지는 않거든. 근데 그걸 받고, 어?
아, 무슨 게맛이 이래, 이런 맛을, 이런 말은 안 들어야 되잖아, 맞지? 응? 아, 이 털게라고 유명해서 시켰는데 게로 이 맛이야 이런 말은 안 들어야 되거든. 이 맛이 나야 되거든. 우리 집 먹는 맛이. 안 그렇나? 이 꽃게보다 맛있나 안 맛있나?
그치.
꽃게는 비교가 안 된다 진짜. 털게 향은. 향으로는 털게를 따라올 고기 털, 그, 게가 없다. 난 일 등이라 생각해. 일 등. 게 중에. 와, 나 이거 뺐다.
그러니까 화병을 치료한다 하지.
자, 게 중에 일 등이라 생각해 나는 이 털게를.
그러니까 화병을 치료한다 하지.
음. 근데
이 향 때문에 그런가 봐. 그때 텔레비전에서 한번 프로그램에서 한의사가 그랬거든.
근데 구매평을 보면, 음, 몰라, 물론 살이 거의 대부분 잘 있어.
화병을 치료한다고. 이게
근데 막 보내지 말라. 죽어 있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어차피 쪄먹는데 뭐 죽으면 어때? 이렇게 보내면 안 돼.
살았을 때 찌는 거랑 죽었을 때 찌는 거는 완전히 맛 차이가 틀려요.
음, 당연하지.
진짜. 그거는 생각해야 돼요. 발딱발딱거리는 걸 찜기에 넣어서 찌는 거랑 쭉 쳐져 있는 걸 찌는 거랑 완전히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럼. 그래야 비싸.
나는, 난 너무나 그런 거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잘 알아요.
우리 죽으면 냉동실에 얼려놓으면 뭐 먹으면 알잖아.
음.
틀리잖아, 완전히. 어?
손님한테 팔고 얘들이 축 처져서 죽은 애들도 낙오돼서 떨어져 죽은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 우리 된장찌개 넣거나 먹거든요? 그럼 죽 처지면 끓이면 진짜 맛이 이 맛이 안 나.
진짜 맛있게 먹.
절대 안 나요.
아, 맛있게 먹었다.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줘봐. 응. 이거 잡아봐. 자, 이건 있다. 버리면 안 된다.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따. 이렇게. 어? 자. 우와, 털게 수율 이렇게 나오는 건 거의 없다. 자, 자. 뭐 구글 봤냐? <laughs>
<laughs>
장난 아니지? 한 입에 일 인분 해야 돼, 사실 털게는.
이거
자, 오늘 이렇게 털게로, 응? 손질법부터 먹방까지 해봤습니다. 응. 진짜 맛있게 먹었다. 어?
음, 목장갑을 끼고 먹냐.
면장갑 왜? 헬스장 장갑인데. 더러? 안 더럽잖아. 우리 면장갑 더럽다고 생각 안 해?
고무장갑 왜 낀 장갑 아니야? 새 옷 꼈어.
그래?
응. 걱정하지 마.
아, 다 먹었다. 나 왜 아쉽지?
완전 클리어.
<laughs>
감사합니다.
맨밥을 그냥 이렇게 먹어야 돼?